근딜익을 요즘 하고 있는데 해봐도 되니?
응, 편하게 해. 하고 싶은 거.
내 검 앞에선 지루한 싸움이란 없다. 칼을 빼는 순간 고통의 몸부림이 시작된다.
편하게 하세요.
아, 근딜 두 명이면 좀 에반데.
뭘 해야 되지? 뭔 원캐를 해야 되지?
방익을 해야지. 개 같은 것들.
에이, 괜찮은데, 근딜하지.
히카루도 때문에 안 됨.
<laughs> 히카가 잘못했네.
그니까.
아, 그니까. 너무했네, 히카. 내가 그럼 탱을 고를까?
까미유도 있는데 탱을 하지. 조나, 아니 근딜 두 명이면 난 항상 진단 말이야, 이상하게.
그니까. <laughs> 트라우마.
아니 진짜 이상하게 근딜이 두 명이면 져.
응.
그러니까 막 내가 이글 할 때는 옆치나 뒤치 많이 해갖고 거의 시바급으로 한단 말이야.
아하,
근데 나랑 시바랑 같이 매칭이 된 거야. 그러니까 우리 팀에 시바가 있었어.
아, 아.
그랬더니 시바가 아무것도 못하고 애가 막 배를 가고 있더라고. 템트리가.
어,
내가 시바 할 거리를 내가 하니까.
그렇지.
그래서 시바가 뭐 필요가 없어지고 막 이러니까 그냥 차라리 내가 탱을 하는 게 낫겠더라고. 근딜이 두 명이면.
아이고. 근데 저 히카가 얼마나 잘하나 보자.
<laughs>
<laughs>
그랬으면 좋겠네. 잘했으면 좋겠네. 아, 이게 탱커 하다가 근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되게 힘들더라고.
그렇지. 탱커 그런 게 익숙했는데,
아니, 탱커는 진짜 존나 생각 없이 그냥 막 달려가거나 막 맵 리딩만 잘해도 되거든?
안도! 썰어주지.
근데 근딜을 하려면은 적팀에 막 누가 회피기가 뭐가 있고 막 이런 걸 다 따져야 돼갖고
아,
진짜 힘들더라. 까미오가 있는데
예상 밖인 건
안도!
탱커를 아무도 안 하냐. 까미오 어떡하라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어디 갔어?
어디가?
함정에 빠졌어. 꼭 살.
최고 최고!
나 집안데.
아하. 쟤 궁 없지 않아?
응?
쟤 궁 없지 않아?
누구?
루시.
어.
트롤하러 왔나?
<laughs> 피카츄래.
혼자만 즐기다니.
아, 렉 뭐야? 미친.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laughs>
<laughs> 렉 오졌어, 방금.
피카츄 느낌은 아이고야. 아이고. 내가 빨리 박스를 부셔줄게. 부셨어. 망개다.
아, 리사가 바로 왔네.
그걸 도와줘야 돼?
저런.
아니, 얘들아. <laughs> 나 힘든디?
아무거나 입어도 돼. 우아하게 thank you.
아니, 히카 가지 말라니까 저기 왜 가?
아,
아니, 히카 가지 말라고 핑을 찍었는데, 아, 루시는 좀 조용히 좀 하라 해. 진짜. 계속 찍어대.
아,
이겨볼까?
저쪽도 내한도.
나의
에반데, 왜 이렇게 가냐.
들어가냐.
어, 내 잡기 풀린겨? 이쪽 옆에, 옆에, 옆에.
아하. 아, 뭐야. 아이.
옆에 보라니까! <laughs>
아니, 뒤가 아니었지. 그거는. 뒤를 보라 해야지. 난 통로에 있는데.
아, 나 핑 찍었는데.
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
찍었는데 앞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저런.
뒤에 까미유 있으니까 뭐 알아서 하겠지 하고 있었지.
아무거나 입어도 돼.
이글이라서.
난 앞에서 애들이 다 있으니까. 내가 한 혼자서 3명인가 2명을 보고 있었는데. 상황이 좋지 않았어.
아우.
아, 리사. 난간 탔다.
으흠. 아, 진짜 저, 아, 제발 좀, 아.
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
야, 루시 나 보내주고.
또 이글 소리 나는데.
뭐야.
됐다.
나이스. 아, 저 창 진짜.
정확.
최고만 좀 그만하겠다. 아, 뭐야, 뒤에.
응? 나 튄다.
야, 근데 까미유 저 코스튬 나만 입는 게 아니었어.
나의 실수.
뭐라고?
까미유 코스튬 저거 나만 입는 게 아니었다고.
헬멧?
어.
야, 저번에 그 루시 헬멧 못 봤냐?
아니, 루시는 헬멧만 입잖아.
<laughs> 진짜.
쟤는 까미유 나랑 똑같은 옷 입었다고.
아, 대가리를 썰어버릴라 했는데. 아니, 못 썰었어. 옆에 조심.
뭐냐? 쟤? 빅터 뭐냐?
히카가 들어가졌는데 너무 많이 물고 있는데.
바로 그릴지어다.
아,
뭐야, 진짜 저 깜짝이야.
아, 됐다. 간다.
아무거나 입어도 돼.
도와줘.
아, 루시 진짜.
됐다, 됐다.
인정할 수밖에 없.
앞에 분명 다 있네.
깜짝이야.
왜?
혼자만 즐기다.
<laughs> 왜?
뭔 함정이야.
<laughs> 근데 맞았네.
나 내 언더가 없어.
좋아. 돌리지 마.
온다.
온다. 뱀들이 온.
올 것 같아.
아, 히카는 왜 자꾸 죽어주는겨?
이겨볼까?
어, 뭐야. 안 빼야지. 나 뺐다.
미안하게 생각해.
너무 오래 끌었어.
그게, 집중
위에서 너무 오래 끌었어. <clears throat> 으아.
집이 훌륭한 걸 모르네.
아니, 철거반한테 힐을 주니.
<laughs>
<laughs> 진짜.
진짜. 마음씨가 참 착해.
인정할 수밖에 없.
시골 양반이요.
이글 안 맞았다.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뒤에, 내 뒤에. 응.
어, 잡았다, 잡았다.
어, 안 돼.
아, 아, 백길이 좀 짜증나. 아, 나 진짜 백쟁이랑 진짜.
아, 천상비.
혼자만 즐기다 인정할 수밖에 없.
이글 있으니까
안돼, 안돼, 이걸.
안 올 거야.
나의 실수다.
야야, 까미유. 아, 까미유, 아이, 진짜 눕혔는데.
까미유. 야야, 티티티.
까미유 왜?
히카르도가 대신 죽어주네, 계속.
<laughs> 역시 친구란.
잡았다.
혼자만 즐기다.
혼자만 즐기다니.
어.
뻥, 뻥, 뻥. 아, 뭐야.
와,
뭔데? 뭔데, 이거?
루시 갔네.
아니, 제키엘 안 맞는 거 이거 왜 맞아?
<clears throat> 렉 걸렸었니? 음. 뭐가?
아니, 나는 분명 날라봉 타고 도망가는데 갑자기 맞았어, 제키엘한테.
나, 나 아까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했다니까.
<laughs>
내 피로 보답하겠다.
누가 나간 거였지?
루시, 루시.
아, 루시구나.
그래서 혹시 퇴장 렉인가 싶어서 렉인가 물어봤는데 모르겠다고 그래갖고
이거 맨날 싸우는 거야.
아, 루시는 핑만 겁나 찍어대다가
혼자 겁나 돌아다니다가 나갔다니까. 그래서 진짜 그 뭐냐 방해하러 온 건가 싶어갖고 신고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그러니까. <laughs> 신고할래? <laughs>
근데 이미 나갔잖아.
나갔어도 신고 가능하잖아.
안 될걸?
돼.
되는데?
지금 된다고?
응.
신기하네.
뭐라고 쓸래?
아, 초반에 그냥 나대다가 죽었다. 아니, 아니, 뭐라고 해야 되냐? 초반에 겁나 혼자 죽고 혼자 죽다가 갑자기 지 성질을 못 이겨서 나갔다.
<laughs>
이쪽 중앙 라인 밀어야 될 것 같은데.
난 신고했다. 야, 저거 뺏어먹을 수 있나?
뺏어 먹을 수 있냐고?
피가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어.
야, 야, 한 대, 한 대! 됐다, 됐다, 됐다. 맞나? 됐다, 됐다. 응?
제발, 아가들아, 제발. 제발, 아가들아.
아, 야!
예상 밖인 걸?
예상 아니야. 빨리.
하나가 제키엘이구나. 아, 그만 들어가.
아, 제발.
불멸자인가?
멋진 능력이다. 나의 실수다.
아니, 쟤 불멸자라도 계속 그냥 죽어. 나 저기다가 별똥 날리고 싶어.
어디?
5번.
어, 야, 여기 근처에 있다, 애들.
그쵸?
제키엘 웃음소리 났다, 방금.
<laughs>
<laughs> 졸라 놀랬네.
제키의 웃음 좌표.
어, 이쪽 라인에 있어.
오지구요.
4번 라인, 우리 4번 라인.
아, 진짜 제키엘 너무 싫어. 진짜 도망간다, 갑자기. 까미유 쫓다가.
이쪽, 이쪽, 이쪽.
어, 뭐야, 뭐야. 아, 야, 아이, 왜 아무도 못 맞춰. 아이, 진짜. 와, 크리스 짱이다. 아, 나 왔다 갔다 하는데 나는 바람 다 맞고, 빅터는 그냥 때리기만 하고.
예상 밖인 걸?
으,
오, 들어갔네. 오, 오! 나이스.
드렉슬러만.
제발! 난 이미 죽었어.
또 엉거주춤 저 걸어다니네, 저거.
<laughs> 아니, 나 빅터에 죽었어.
아무거나 입어도 돼.
어, 나 그래서 빅터 잡아줄라 했는데 계속 스킬 빗나갔어. 미안.
그니까. 아니, 나 빅터 끊기겠지? 끊기겠지? 이러면서 무빙하고 있었는데.
야, 나도 끊기겠지, 끊기겠지 했는데 안 끊어져.
<laughs>
<laughs>
나만 죽어놨어. <laughs> 왜 안 끊기지? 하면서 계속 맞았어, 바람. 아, 진짜 너무 슬프네. 엘리는 바람에 터졌다고 합니다.
함정에 빠졌. 이쪽으로 좀 와보라고.
아, 네. 잡았다고. 나 별똥 날린다고.
별똥 날린다고?
어, 별똥. 별똥. Yes, good.
이러고도 네가 이글을 사랑하는 자격이 있는 거냐?
누굴?
저쪽 이글.
아, 나는 저걸 못
제 불멸자네.
죽었다. Yes, good.
레나 네 거야?
어, 내 거야.
아,
뻥, 뻥.
레안도가 없다.
뭐냐, 저기? 저 파티 뭐야? 이리 와.
콩벌레, 콩벌레.
난 이리지.
이글 나왔나? 으아, 나왔다.
이겼당.
이겼다.
썰어버렸네.
이겼당.
이겼다.
역시 근딜 두 마리 있었으면 이거 판 진짜 다 날라갔다.
<laughs>
역시다.
너무 좋다. 엘리 재밌다.
힘들지만 재밌었어.
으흠.